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 휴마시스 정말 큰일 났습니다. 앞으로 전고점 이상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중요한 재료에 대해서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추가적으로 이 가격 전략까지도 꼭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선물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영상 막간에 이차전지 장비주에 대해서 오늘 선물로 드릴 거고요. 지금 최근에 대부분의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급등을 했지만 아직까지 시작도 안 한 이 노다지 종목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수배, 수십 배 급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선물까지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에서 얻어가실 수 있는 부분들은 꼭 모두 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휴마시스 하면 과거에 코로나 관련주로 굉장히 유명했었죠. 하지만 이제 이 코로나 재료는 약발이 다 떨어졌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상한 얘기들 말고 진짜로 중요한 이 진또배기 재료는 따로 있기 때문에 오늘 꼭 끝까지 집중해 주셔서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과거에 코로나 관련주로서 엄청나게 급등을 했던 만큼 그만큼 이 끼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재료만 붙여주면은 급등하는 거는 순식간이다 라고 네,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여러 투자 포인트 한번 보셔야겠죠. 코로나 확진자 수 증가, 그리고 대박 실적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휴마시스는요, 네, 체외 진단 기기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런 체외 진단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점유율도 점진적으로 커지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네, 앞으로 이렇게 중장기적 실적 모멘텀이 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는 너무나도 싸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싸다고 해서 무조건 추격 매수 하시면 절대로 안 되겠죠. 주식은요 무조건 오를 때 사는 게 아니라 조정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사셔야 되기 때문에 굳이 추격 매수 절대 하지 마시라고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일 전에 휴마시스 진작 가격 전략 이렇게 받아가신 분들은요 오늘 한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가량 두 자릿수 수익률을 기록을 하셨을 겁니다. 네, 이렇게 위에 번호로 휴마라는 문자 보내주셔서 가격 전략 받아가신 분들 오늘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네, 이때 못 받아가신 분들도 별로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더 갈 거기 때문에 이 차적인 가격 전략 받아가시면 되니까요. 나는 앞으로 이 휴마시스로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크게 번호 보이실 겁니다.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요. 휴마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앞으로 어디까지 내려오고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한 정확한 투자 포인트와 매수가, 매도가까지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네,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네, 최근에 이렇게 정보만 좀 빼가시고 구독, 좋아요도 없이 이탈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아무한테나 드릴 수가 없겠죠. 당연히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구독자 되어주시는 분들에게만 이렇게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별로 어려운 거 아니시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휴마라는 문자 보내주셔서 꼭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이 휴마시스 과거에 이 코로나 진단키트를 개발을 한 기업이죠. 하지만 이 코로나 진단키트는 이제 더 이상 먹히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먹혀도 단기적인 관점에 불과하다라는 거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 휴마시스는 원래 이 체외 진단기기를 개발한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코로나 진단키트 이외에 어떤 재료들이 있는지를 파악을 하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네, 여러분들 이 체외 진단기기가 뭐 코로나에만 쓰이는 건 아니에요. 사실 코로나가 이제 후발주자로 나온 거고, 휴마시스는 원래부터 뭐 당뇨라든지 암 검사를 미리 할 수 있는 이 진단기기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코로나 진단키트도 만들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 이 체외 진단기기 시장이 지금 엄청나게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문제, 바로 고령화 사회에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전보다 건강에 사람들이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앞으로 이 인구가 특히 대전 인구만 해도 이십여만 명 줄어들 거라고 보이고 있고, 또 중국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무려 인력이 삼천만 명 정도나 부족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지금 출산율은 낮은데 이 고령화 인구는 계속해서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 이 병에 대한 걱정을 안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예방을 하려고 하는 이 욕구 자체가 엄청나게 지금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미리 진단을 할 수 있는 이 체외 진단 기기가 앞으로 수요가 엄청나게 폭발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약에 의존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시잖아요. 뭐 저도 마찬가지인데 체외 진단기기 시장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앞으로 뭐 사사건건 병원을 가지 않아도 되고요. 뭐 불필요한 이 약을 먹지 않아도 된다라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국내뿐만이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 시대로 접어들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 체외 진단기기 시장은 앞으로 규모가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쓸 수가 있단 말이에요. 뭐 암도 그렇고, 네, 뭐 당뇨, 고혈압 등등 이 성인 질환까지도 전부 다 미리미리 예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자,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것은 그만큼 매출액으로 연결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매출액으로 연결이 된다라는 것은 기업의 성장성이 계속해서 지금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보시면은 지금 실적이 정말 대박이죠. 이천이십일 년 삼천억에서 영업이익이 지금 한 이천억 가까이 된단 말이에요. 작년에. 그리고 이천이십 년과 대비했을 때도 영업이익이 무려 여섯 배, 그리고 매출액이 거의 여덟 배 가까이 올랐단 말이에요. 이건 엄청난 성장이다라 볼 수 있고, 사실 이때 이제 돈을 번 거는 바로 이제 코로나 진단키트 때문에 지금 거의 떼돈을 벌었다시피 했죠. 자, 기업에서 특히 여러분들 이런 바이오 기업들은요, 이 자본력이 커질수록 투자할 수 있는 이 파이프라인 범위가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앞으로 휴마시스는 굉장히 다양한 질병을 미리 예측할 수 있는 이 체외 진단기기를 계속해서 만들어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흔히 알고 계시는 뭐 셀트리온 이런 종목들 있잖아요. 장기적으로 성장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실질적으로 매출액을 내고 영업이익을 내고 순이익을 내기 때문에 회사에 유보자금이 있단 말이에요. 그 유보된 자금으로 계속해서 다른 파이프라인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성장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바이오 기업들 중에 영업이익이 한 오 년, 육 년 계속 적자인 기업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종목들은 상승하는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적자가 계속해서 나는데 돈이 어디 있어서 투자를 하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주주들한테 보통 뭐 유상증자를 발행을 한다라든지 십이전환을 굉장히 많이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이런 것들은 그 주가의 악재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절대 좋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바이오 기업도 실적 무조건 중요합니다. 실질적으로 돈을 벌고 있어야지 이 파이프라인을 다각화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바이오 기업들과 차별성을 둘 수 있다라는 거죠. 자, 휴마시스 앞으로 코로나 진단키트가 아니라 다양한 질병에 사용할 수 있는 이 체외 진단기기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전망이 굉장히 밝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기 때문에 우리 세력들은 이런 걸 놓칠 리가 없습니다. 외국인들 보시면은 지금 기관 누적이 무려 사십만 주나 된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개인 투자자분들은 계속해서 지금 팔고 있는 상황이고, 기관들도 오늘부터 다시 들어오기 시작을 했죠. 자, 이들이 이런 이제 기회를 놓칠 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전망에 대해서 이들은 이미 파악이 끝났기 때문에 오래전부터 이렇게 개인들의 물량을 저가에서부터 매집을 해왔다라는 거죠. 네, 최근 우리 시장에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잘 포착을 해보면요, 여러분들 아무 종목이나 절대 안 들어갑니다. 지금 내년에 또 이제 상장 폐지 시즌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 실적 기대가 되는 종목군들 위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지금 이렇게 휴마시스의 기관과 외국인들이 폭풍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은 이 종목이 앞으로 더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네, 현재 이 체외 진단 시장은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씩 계속해서 고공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그렇다면 휴마시스가 여기서 점유율을 얼마나 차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수치적으로 정확히 알고 가셔야겠죠. 자, 외인과 기관들은 이 정보력이 빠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지금 이미 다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정보력이 상당히 부족하기 때문에 항상 다 오르고 나서야 뒤늦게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본력은 당연히 그 세력들을 우리가 이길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정보 자체를 이렇게 자세하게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료집까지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가격 전략과 이 자세한 내용 하나면 이 휴마시스는 여러분들 완전히 마스터 하신 겁니다. 네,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거는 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자 되시는 거고요. 대신에 제가 이렇게 자료 같은 것들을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구독해주시고 꼭 많은 정보 이렇게 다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참여 방법은요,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요. 휴마 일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자료집까지 얻어 가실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더 이상 이 세력들한테 좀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문의 받으면서 가장 많이 들은 내용이 바로 이런 고점에서 물렸는데 순식간에 육십 퍼센트다 오십 퍼센트다 물려서 어쩔 수 없이 장기 투자하고 있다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 그런 것들을 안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세력들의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포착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바로 받아 가셔야겠죠. 네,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휴마 일이라고 네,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이 휴마시스 전체적인 캐파 자체가 커지고 있다라는 건데, 지금 베트남 공장까지 추진을 했죠. 원래는 거의 내수시장이었는데 최근에는 잘 되니까 당연히 이제 해외까지 지금 욕심을 내고 있는 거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내가 해외를 나가고 싶다라고 해서 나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현재 공장을 설립을 하기 위해서는 그 현지 국가에 대한 어떤 설립 허가를 계속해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기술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 공장 추진을 했다라는 것은 결국에 휴마시스의 기술력을 인정을 받았다라는 거고요. 기술력을 인정을 받았다라는 것은 그 현지에서 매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자, 매출 발생은 또 하나의 휴마시스의 성장 동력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앞으로 기업 가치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바로 위에 번호로 휴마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바로 이렇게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차전지 장비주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차전지 안에서도 이 희비가 굉장히 엇갈리고 있죠. 어떤 종목들은 지금 오십이 주 최고가 갱신하고 이제 막 폭락이 나오고 있고요. 어떤 종목들은 이제서야 바닥에서 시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원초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당연히 가격 리스크를 줄이려면 고점보다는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겠죠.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종목도 최근에 최저점을 갱신하고 이제서야 반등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여러분들 이차전지 관련주로 돈을 버시려면 이 전체적인 이차전지의 흐름을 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상반기에 완성차 업체들이 한 번씩 급등을 했죠. 그 다음에 이 배터리 완성체 업체들로 돈의 흐름이 옮겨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배터리를 만들 때는 이 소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소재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급등을 했죠. 그런데 이 소재 공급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를 재활용할 수 있는 이 폐배터리 관련주 쪽으로 다시 한번 수급이 옮겨갔다라는 거고, 현재는 다시 한번 이 리튬 관련주로 돈이 옮겨가고 있죠. 그런데 다시 한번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리튬 관련주들이 조정을 받을 때 그럼 그 돈들이 다 어디로 가냐? 여러분들이 이걸 캐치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이게 바로 장비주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유일하게 안 오른 섹터가 장비주다라는 거고, 여러분들이 그 장비주 안에서도 무조건 주도주를 공략을 하셔야겠죠. 네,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이차전지 장비주 중에서도 네, 대장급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주요 공급처가 엘지에너지솔루션인데요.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배터리 시장에서 점유율 일 위 기업이죠. 점유율이 일 위다라는 것은 그만큼 수주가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이에 따라서 이 엘지엔솔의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이 동사 같은 경우에도 수주가 비례하면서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남들이 지금 관심 아무도 없을 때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뭐 금양, 하이드로 리튬 이런 종목들 지금 수배, 많게는 수십 배까지 거의 급등이 나왔죠. 하지만 이런 종목들도 과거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를 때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럴 때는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가지질 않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장기적으로 상승을 하고 나니까 그때부터야 이제 관심을 가지시는 건데, 당연히 그 급등 종목들 이 저가에서 잡은 분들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었겠죠. 자, 여러분들 이런 것들 놓치셨다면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이 종목 마지막으로 장비주 이차전지 중에서 딱 하나 남았기 때문에 반드시 얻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참여 방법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위에 번호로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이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주식은 무조건 타이밍입니다. 자, 이 종목도 수배, 수십 배 올라가고 나서 그때 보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만큼은 이번 연말 그리고 내년까지 꼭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이 종목 꼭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